안녕하세요. 파란 하늘이 너무 예쁜 겨울의 오후입니다. 겨울에는 오후에 산에 올 일이 많아요. 따뜻한 햇살, 겨울에는 너무 소중하잖아요. 하루에 한 번씩 따뜻한 햇살을 받으며 걷는다는 것, 그것처럼 좋은 보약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후에 많이 오죠. 아, 여름, 봄에는 겨우, 어, 아침에 많이 오는데 겨울에는 오후 두 시쯤? <laughs> 그 시간에 많이 오게 되어요. 아, 우리 숲에 많은 피톤치드는 열한 시에서 열두 시 그때 가장 많이 나온다고 하는데요. 두 시에는 햇살이 <laughs> 너무 따뜻해서 아, 좋아요. 아, 특히, 어, 오후에 이렇게 산에 오면 확실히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일찍 오전에 숲에 많이 오잖아요. 그래서 오후에 이렇게 한적하게 오롯이, 어, 저만의 숲을 즐기기에 더없이 좋습니다. 메타세쿼이아가 하늘을 향해 곱게 뻗어 올라 있는 이 멋진 길을 저는 오늘도 맨발 걷기 하고 있습니다. <laughs> 맨발 걷기 하기에 전혀 무리가 없는 따뜻한 겨울입니다. 아, 앙상한 가지를 들여낸 메타세쿼이아 사이로 하늘, 쪽빛 하늘이 너무나 아름답게, 아, 제 마음을 행복하게 해주네요. 여러분 칼라 테라피 아시죠? 색깔은 심신의 안정을 주기도 하고 또, 어, 평온함을 느끼게 해주는 최고의 테라피죠. 아, 특히 자연에서 볼 수 있는 색깔들, 초록색, 파란색, 그리고 알록달록한 꽃들의 색깔들. 그런데 겨울에는 그런 색깔들이 다 없어졌어요. 초록이는 다 떨어졌고 꽃들은 피어있지 않아요. <laughs> 온통 무채색, 갈색 나무의 줄기들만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나무가 더 귀하게 느껴지고 파란 하늘이 더 감사하게 느껴져요. 그래서 항상 숲에 오면 하늘을 <laughs> 바라보며 걷습니다. 왠지 하늘을 보면 기분이 좋아져. 하루에 한 번씩 하늘을 보아요. 여러분은 하늘에 한 번씩 하늘을 보고 사시나요? <laughs> 음, 자연은 음, 자연 속에 있을 때 또 하늘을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음, 그냥 웃어요. 실없이. 누군가가 저를 본다면 그럴 거예요. 너는 매일 뭐가 그렇게 좋아서 매일 웃니? 사람은 자기만의 고유한 에너지 진동, 주파수를 갖고 있습니다. <laughs> 어떤 사람 옆에 가면 저절로 그 에너지가 느껴지잖아요. 사람의 에너지는 반경 삼 미터 정도 영향을 끼친다고 해요. 그래서 부처님이나 이런 깨달은 분들, 어, 성현들, 어, 분 옆에 가면 왠지 모를 편안함을 느끼잖아요. <laughs> 그래서 사람들이 막 음, 좋은 에너지 받으려고 그런 사람 옆으로 막 몰려들잖아요. <laughs> 아, 어떤 사람 또 그와 반대로 옆에 가면 섬뜩할 만큼 소름 끼칠 만큼 또 에너지가 오싹할 만큼 그런 기운을 느끼는 사람 있잖아요. 어, 살기, 도끼 그런 에너지요. 우리 사회에서는 그 인간관계에서 에너지 흡혈귀들이 많아요. <laughs> 내 에너지를 막 뺏어가는 사람들, 그 사람 옆에 있으면 지치고 힘들고 피곤하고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특히 그렇게 뭐 그런 사람 옆에 가고 싶지 않아. 그런데 어쩔 수 없이 가야 되는 상황들, 환경들이 있잖아요. 직장에서 또 가족 중에서도 그럴 수도 있고요. <laughs> 피할 수 없는 사람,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라고 하는데 즐기기에는 내 에너지가 음, 그 사람보다 훨씬 넓고 깊고 어, 그래야지 그 사람을 허용하고 포용하고 영향을 받지 않을 텐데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깨어서 내 에너지를 음, 높은 의식 수준이 될 수 있도록, 고양될 수 있도록 그렇게 관리하고 또, 어, 가꿔야 한다는 <laughs> 것을 항상 깨닫게 됩니다. 내 마음 상태, 지금 어때? 기분이 좋아. 지금 어때? 편안해. 지금 어때? 행복해. <laughs> 고양된 의식이죠. 가장 고양된 의식, 천재의 생각은 바로 사랑과 기쁨과 감사라고 하는데요. 여러분은 지금 어떠신가요? 자연 속에 있으면 절로 그렇게 되어요. 그래서 웃지요. <laughs> 여러분 오늘도 많이 웃고 여러분의 에너지를 잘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